대한민국의 가요계에 살아있는 전설 전영록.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킨 그가 최근 한 후배 가수의 노래를 듣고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대체 누가 어떤 노래로 가왕의 마음을 흔들어 놓은 걸까요? 그 주인공은 바로 미스터트롯쓰리의 진 김용빈입니다. 사건은 금타는 금요일 무대에서 시작됐습니다. 김용빈이 선택한 곡은 전영록이 직접 작사 작곡한 김지혜의 히트곡 얄미운 사람. 원작자 앞에서 그의 노래를 부른다는 건 엄청난 압박이었을 텐데요. 하지만 김용빈은 첫 소절부터 기선을 제압했습니다. 노래가 끝나자 전영록은 믿기 힘들다는 듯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가 놀란 이유는 단순히 노래를 잘해서가 아니었습니다. 가수는 노래를 맛있게 불러야 하는데 용빈 씨는 정말 맛나게 부르네요. 전영록은 김용빈의 곡 해석 능력과 특유의 꺾기가 원곡의 매력을 이백 퍼센트 살려냈다고 극찬했습니다. 전영록은 말합니다. 진짜 맛있게 부른다. 완벽한 무대였지만 결과는 또 구십팔 점. 지난주 방송에서도 구십팔 점을 받아 아쉽게 황금별을 놓쳤던 김용빈은 이번에도 같은 점수가 나오자 기계가 잘못됐다며 너스레를 떨어 스튜디오를 웃음바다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상대였던 춘길이 구십사 점에 그치면서 김용빈은 그토록 원했던 첫 번째 황금별을 차지하게 되었죠. 승리 후 그는 금고에 금을 넣을 수 있어 행복하다며 남승민이 폭로했던 그 키만한 금고 이야기를 다시 꺼내 재미를 더했습니다. 전설이 인정하고 대중이 선택한 가수 김용빈. 그의 맛깔나는 트로트 행보는 어디까지 계속될까요? 여러분은 김용빈의 얄미운 사람 어떻게 들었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